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2월 11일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16절에서 23절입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주의 이름으로 평강을 빕니다. 거친 이 세상에서 요구되는 제자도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세상 앞에서 제자들은 지혜롭고 순결해야 하며 염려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아야 됩니다. 세상의 대적과 미움에 끝까지 견뎌야 합니다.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께서 함께 하실 겁니다. 주를 섬기듯 또 우리의 크고 작은 섬김과 수고가 주의 이름을 높이고 명예롭고 또 영화롭게 하는 사역이 될 것입니다. 인자가 다시 오실 때까지 하늘나라를 위한 제자들의 순종과 헌신은 숙명입니다. 그래서 더 철저해야 됩니다. 오래전에 IBP에서 출판된 존 스토트의 책 제자도의 그 원서 제목이 The Radical Disciple입니다. 이 책에서 제자도의 변함없는 핵심 자질 8가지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생각할 주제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기회가 되면 이 제자도에 관한 토론과 적용을 나눔을 위한 또 활용도 해봄이 좋으리라 생각됩니다. 여기서 radical은 우리말로 급진적이란 뜻인데 이 어원이 뿌리라고 하는 라틴어 radix에서 나왔습니다. 제자도는 근원적인, 본질적인, 철저한 그런 의미도도 이해가 될 수 있다 하겠습니다. 제자도는 우리 존재 이유이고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본질적으로 지향해야 될 하나님 나라 가치입니다.
오늘 본문 16절 18절에서 제자들은 박해를 마주해야 합니다. 주님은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걱정이 되셨습니다. 그들을 보내는 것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낸 것 같다 하십니다. 이 사역이 안전한 사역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6절에서 그들에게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순수해야 됩니다. 위기의 순간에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아는 지혜가 필요했고 사람들에게 비난받지 않을 그런 순결함, 순수함이 요구되었던 것입니다. 비둘기처럼 순결하고 뱀처럼 슬기로우라는 이 예수님의 가르침은 하나님의 백성의 그 순수함을 유지하되 지혜로움에 있어서는 이방인에 뒤지지 않는 그런 선교 사역을 감당하라는 뜻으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뱀 같은 지혜는 핍박받을 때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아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일어날 이 핍박과 관련된 말씀입니다. 제자들은 사람들을 조심해야 했습니다. 다음은 일어날 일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사람들이 제자들을 재판정에 넘겨주게 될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회당에서 채찍하게 될 것입니다. 또 주님 때문에 위정자들 앞에 끌려갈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받는 그런 고난이 그런 이방인들에게는 제자들의 말과 증거가 어떤 것인지를 알려주게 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예수는 이런 세상의 완강한 거절과 대적을 두 그룹으로 나누어 설명하십니다. 먼저 동족 유대인들의 저항입니다. 그들이 제자들을 공회에 넘겨주며 회당에서 채찍질할 것입니다. 예수는 이들이 유대인과 이방인 통치자들에게 배척받고 핍박을 받으리라고 거듭 강조하면서 유대인들이 이들을 회당에서 채찍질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공회는 산헤드린 또는 지역법정을 의미합니다. 즉 제자들은 유대법에 근거한 심판의 자리로 내몰릴 것이라는 것입니다. 신문 과정도 있을 것이고 예수님처럼 심하며 신성 모독죄로 극형에 처해질 수도 있는 상황일 것입니다. 지역 회당에서는 더 즉각적이고 현실적인 박해를 가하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 등장하는 박해 대상은 이방 총독들과 임금들입니다. 예수는 자신을 비롯해 제자들이 장차 로마의 권세자 앞에서 서게 될 운명을 예고하고 계신 것입니다. 19절 20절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상황의 주가 되십니다. 사람들에 의해서 넘겨지지만 여전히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앞서 끌려가다와 또 함께 핍박받는 상황의 주도권이 전적으로 하나님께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넘기다는 본문의 핵심 단어임에 틀림없습니다. 이는 예수님이 자신의 수난을 예고할 때 자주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제자들이 그렇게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에게 넘겨져야 할 그 박해 상황을 마주할 때 그들이 취해야 할 태도는 담대함입니다.
두려워하거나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모든 상황을 하나님이 주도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상황을 주도하시는 하나님이 할 말을 주십니다. 그런 상황에 처했을 때 무엇을 말해야 될지 염려할 필요가 없다고 하십니다. 그때 너희 아버지 성령께서 그들 속에서 말씀하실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 현장에 아버지의 거룩한 영이 그들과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21절 23절입니다. 핍박을 끝까지 견뎌야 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그 경험을 더욱 가혹한 상황으로 내몰리게 될 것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때에 가족 간의 불화와 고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로 인해 가족으로부터 미움을 사고 고발을 당하며 그로 인해 죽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형제가 형제를 그리고 아버지가 자식을 죽음에 내어주고 자식들이 부모를 죽게 합니다. 죽음에 넘겨주는 대상이 가족이라는 사실은 대단히 참혹한 일입니다. 현재 말씀을 듣는 12 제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장차 성도들이 복음의 현장에서 경험하게 될 현실입니다. 가족이 가족의 일원을 핍박과 죽음에 내몰아내는 상황은 종교적 배신의 맥락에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인하여 모든 사람들이 미움을 받는 일도 일어날 것입니다. 그것까지 견뎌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제자들을 미워할 것입니다. 세상이 하늘나라 선포하는 제자를 향해 온통 증오와 적대감으로 가득 차게 될 날이 올 것입니다. 박해가 가족 단위를 넘어서 공동체와 사회 전체로 확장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랬듯이 그분을 따르는 제자들도 세상의 철저한 거절과 극심한 박해를 받을 것입니다. 제자도가 철저해질수록 이 고난은 더욱더 철저하게 다가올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 때문에 제자들이 받는 폭력적인 세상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은 거절하는 세상에 하늘나라를 실현하는 거룩한 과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제자들은 그런 현실을 잘 견뎌내야 됩니다. 버텨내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루실 때까지 인내해야 합니다. 한 동네에서 핍박받으면 또 다른 동네로 피하라고 하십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기 전에 인자가 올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스라엘 전체에 복음이 전해지기 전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인자의 오심은 마태복음 24장 30절, 44절에서처럼 아마도 성전 파괴를 가리킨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 인자가 오리라는 이 말씀은 이스라엘 전체에 복음이 전해지기 전에 이스라엘이 멸망할 것이라는 뜻입니다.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며 핍박을 받기도 하고 또 그렇게 피하기도 하다 보면 주님께서 그들에게 임하실 것입니다. 주님 재림하기 전에 그들이 죽지 않을 것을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끝까지 견뎌낼 때 보상받을 것을 약속하시는 위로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향한 주님의 사역은 아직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듣는 제자들의 마음은 무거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분의 제자가 되는 것이 쉽고 안이한 길이 아니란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분을 따르는 제자들의 길은 쉬운 길이 아니고 또 안주할 수도 없습니다. 그 섬김으로 인한 비용을 각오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제자도이고 그것이 주님을 따르는 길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예수님을 따라 증인의 삶을 사는 것이 쉬운 길은 아니지만 우리 주님을 더욱 신뢰하고 주님 주시는 은혜로 잘 이겨내고 감당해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더 철저하고 더 본질적인 사역에 집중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몸된 교회 공동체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보내시는 분이 누구신지 더 잘 알고 배우며 보냄 받은 자답게 이 땅의 염려로 하늘 소망을 잃지 않는 그런 제자들의 공동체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